여러분, 사람이 진실을 마주하면 두려울 게 없다? 뭐가 두렵나? 죽음도 안 두려워, 진짜로. 진실이 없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항상. 여러분의 진실이 뭐예요? 아프다는 거잖아요. 그걸 인정하시라고요. 제대로 아프시라고요. 근데 계속 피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어중간하게 아픈 거예요. 그게 쌓이면 뭐가 된다고요? 한이 맺히는 거예요, 그때부터.
천팔백팔십구 년도 사월에 어, 오스트리아에서 한 아이가 출생합니다. 근데 그 아이가 바로 방금 사진이 나왔던 그 아이입니다. 예, 맞습니다. 아돌프 히틀러입니다. 히틀러는 정말로 어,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어, 한 사람의 리더가 많은 사람을 학살하고 죽인 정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히틀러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히틀러에 대한 관심이 참 많았습니다. 제가 아주 초등학교 시절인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외삼촌이 그 책을 좀 보셨는데 방에서 우연히 히틀러에 대한 그 전기를 봤어요, 제가. 근데 보니까 흑백이었는데 사진들이 다 아마 일본어판을 번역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사진들이 나와 있는 그 끔찍한 광경들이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어린 저한테. 그 아우슈비츠의 그 대학살부터 시작해서 홀로코스트, 그 모든 게 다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와, 어떻게 이러, 이럴 수 있을까. 그리고 이것이 그 한 사람에 의해서 어, 통제되어지고 조종되어지고 또 명령되었다는 사실이 저에게 몹시 참 충격이었습니다. 히틀러가 정권을 잡고 음, 그 뜨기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나치당이 아직은 제일 당이 아니었을 때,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을 때, 지금은 씨아이에이지만 씨아이에이의 원래 이름이 오에스에스입니다. 미국의 오에스에스 첩보기관에서 히틀러에 대한 방대한 자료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히틀러를 아는 사람, 히틀러의 어린 시절, 히틀러의 대인관계, 히틀러의 성격, 취향, 모든 것들을 다 일일이 정말 크고 작은 모든 정보들을 다 수집해서 그 미국의 정신분석가 랑거 박사에게 그 자료를 넘깁니다. 그리고 히틀러를 한번 분석을 해달라는 제안을 합니다. 랑거는 누구냐면 프로이드 막내딸이었던 안나 프로이드에게서 정신분석을 받았던 정신과 의사였습니다. 당연히 정신분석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있었죠. 그 랑거 박사가 그 일 급 비밀이었던 히틀러에 대한 모든 일들, 이야기들을 섬세하게 이제 읽으면서 정신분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보고서를 올린 내용이 한때는 일 급 비밀이었는데, 아, 천구백칠십 년도에 풀려서, 이제 풀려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랑거 박사의 히틀러에 대한 모든 정신분석을 종합한 그 책이 지금은 절판돼서 좀 아쉽습니다만 바로 이 책입니다. 히틀러의 정신분석입니다. 솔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어, 참 많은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러분들 뭐 최근에 그 화성 살인범 이 존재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개인이든 어떤 한 나라든지 한 단체의 리더이든 누구든 그 사람의 정신건강이 아차 잘못하게 되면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한 사회와 한 공동체와 한 국가가 너무너무 고통을 받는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과거의 일이 아니라 앞으로도 얼마든지 반복되어질 수 있다는 그런 경고를 우리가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랑거 박사는 이 책에서 놀라운 얘기를 합니다. 어, 몇 가지 정신분석을 했는데 결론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히틀러는 반드시 나치당이, 나치당이 제일 당이 되도록 할 것이다. 또 될 것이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나치당에 열광할 것이다. 두 번째, 그 여세를 모아, 모아서 히틀러는 반드시 유대인들을 조직적으로 박해하는 일을 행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끔찍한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이다. 세 번째, 미국이 반드시 선전포고를 할 것이다. 네. 최근에 그 미드에서 높은 성위의 사나이란 참, 어, 너무나 참 제가, 어, 가슴 설레면서 봤던 미드가 있습니다. 높은 성위의 사나이. 이제, 이제 그 다중우주 이론에 근거한, 어, 드라마인데요. 다시 말해서 나치당이, 나치가, 어, 일본 제국주의하고 손을 잡고 이 차 대전 때 이긴 거예요. 패배한 게 아니라. 그래서 그 승리한 이유를 이제 보여주는 소설을 극화한 드라마입니다만, 어, 정말 보면서, 어, 전율을 정말 하게 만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 높은 성의 사나이라는 미드를 한번 제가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시즌 투까지 나왔는데 시즌 쓰리가 지금 준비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 세 번째는 아무튼 그 히틀러가 집권하게 되면 미국의 전쟁을 걸어올 것이다. 네 번째, 히틀러가 패망을 하게 되면 반드시 히틀러는 자살을 할 것이다. 와, 여러분들 무슨 이게 무슨 예언 같죠? 예언. Prophet. 예언 같죠?
정말로 랑거 박사가 이야기했던 그대로 마치 무슨 각본이 이렇게 짜여졌듯이 정말 히틀러는 그렇게 되어갑니다. 그리고 뭐 자살했다, 자살하지 않았다 말이 많았지만 어쨌든 간에 공식적으로는 자살한 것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어, 그런 히틀러가 그 어떤 인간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담은 책이 이 책인데, 그냥 전기적인 내용이 아니라 정신분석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히틀러를 바라본 내용입니다. 어, 조금 이 책의 서론을 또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 정신분석이라는 것이 어, 우리가 한 개인만 상담하고 분석하는 것으로 아셨죠? 그렇지 않습니다. 정신분석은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서 다 사용합니다. 어, 몇 년 전인가요? 필리핀의 어떤 대통령이 있는데 그 대통령에 대한 은밀한 정보를 다 이렇게 수집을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미국에 넘기려고 하다가 덜미를 잡은 적이 있어요. 미국 대사관에서. 근데 왜 그걸 넘겼느냐? 정신분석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어, 미국 정보기관은 어떤 나라의 그 대통령 선거라든지 어떤 그런 것이 되면은 그 유력한 인물을 조사한답니다. 그 사람에 대한 자료를 몰래 이렇게 탐색해서 과연 이 사람이 리더가 되었을 때 미국과 어떤 영향을, 미국의 관계, 그 미국과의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것들을 미리 준비한다는 것이죠. 참 놀랍죠. 그럼 잘 아시는 노무현 대통령과 이회창 씨가 이제 대선을 했을 때 미국에서는 이회창이 될 줄 알았다는 거예요. 노무현 대통령이 되니까 너무 당황했다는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늠할 수 없으니까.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 정신분석은 권력입니다. 한 사람의 은밀한 무의식을 내가 알고 있다? 이 자체가 권력 아닙니까? 그래서 정신분석가는 더 양심적으로, 더 윤리적으로, 더 비밀을 엄수할 수 있는, 해야만 되는 책임이 있는 겁니다. 미국이나 외국에서는요, 그런 것들을 발설하게 되면 법적인 문제를 당연히 지불합니다. 그러니까 상담비는 상담비가 아니죠. 비밀 유지비입니다. 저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상담을 하고 상담비를 받는데 비밀은 정말 유지를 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서든지 간에. 그래서 여러분들 히틀러가 도대체 어떤 인간이길래, 사진을 보셨겠지만 아기 때 이뻤어요. 어, 모든 가해자들은 한때 피해자였죠. 예. 근데 어머니나 아버지가 뭐 어떤 의도를 가지고 가해했다기보다는 미숙해서 뭘 몰라서 아이를 키운 거예요. 근데 특별히 이제 어떤 사이코패스가 될 수 있는 그런 뇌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 아이, 아기가 출생을 하게 되면, 그런 안 좋은 환경을 만나게 되면 그것이 결합이 되면서 최악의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히틀러가 바로 그런 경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뭐 저기 유튜브를 통해서 시리즈로 하, 뭐 지옥에 대해서 한번 하겠다, 또 거짓의 사람들도 하겠다 <laughs> 많은 얘기를 했는데, 예, 다 자기가 지킬 겁니다. 시간이 많으니까. 그래서 어, 히틀러의 정신분석에 대해서 이제 부분적으로 나눠서 한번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 잠깐 서-, 서론으로만, 음, 소개를 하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히틀러에 대한 내용을 이 책을 통해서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